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
오늘은 석계역
달빛 야행에 와봤습니다.
와 보았습니다. 선생님들, 석계역 달빛야행이 무엇인가요? 석계역 달빛야행은요, 노원구가 월계동 지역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열리는 행사입니다.
추억의 놀이, 즐길거리, 문화공연 등을 준비하였습니다.
22개의 먹거리 부스와 5개의 커피 및 디저트 부스, 노원 수제 먹지와 수제 막걸리가 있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함께 가보시죠. 짜자자자, 내 가방은 어쩌란 말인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석계역 달빛 야행에 오셨는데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요?
제가 이제 노원구에서 오는 알림 문자를 봤거든요. 거기서 이제 오늘 행사가 있다고 해서 아이들과 한번 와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네.
네.
달빛 야행 행사를 이렇게 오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 있으실까요?
일단은 지금 아이들이 그 옛 물건에 대해서 지금 처음 보고 너무 지금 신기해하고 새로워해서 이런 경험을 하는 것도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다른 축제에서는 없었던 거라서 좀 네, 새롭네요.
네.
<laughs> 네네.
그러네요. 요 꼬맹이들아, 요런 거 봤어? 요런 전화?
너무 신기했지.
신기했어? 전화기가 신기했다고 합니다. 얘네들에게 레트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기분이 어때요? 요런 거 보니까? 엄마랑 같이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laughs>
좋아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밖에 없어.
<laughs> 좋아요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노원구 축제가 여러 개가 있는데 혹시 여러 개의 축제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축제 있으실까요?
작년에 땡신 노원 축제가 되게 재밌었거든요. 되게 여러 많은 이제 단체에서 나와서 이제 잘 추는 사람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공연, 그동안 연습해왔던 거 하는 거 보여준 공연 퍼레이드 하는 거 보면서 너무 좋았어서 이번에 댄싱 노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럼 요번 댄싱 노원이 몇 월 며칠?
28일 토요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28일 댄싱 노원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여기 석계역 달빛 야행에 오셨는데 어떤 것을 가장 해보고 싶으신지.
지금 아이들이 달고나를 하고 싶어서 왔는데 지금 100명까지 벌써 커트라인이 돼서 그걸 못해서 조금 아쉽고, 일단 공연이 또 재밌을 것 같아서 공연을 지금 좀 기대하고 있고, 일단 맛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웬만한 축제에 있는 그 먹거리보다 너무 많아서 지금 그거를 좀 하나하나 먹어보려고요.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맛집이 선정된 업체예요.
네.
심사에 의해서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그리고 혹시 노원구 그 축제 중에 기억에 남는 축제 있으실까요?
제가 작년에, 그러니까 저는 월계일동을 사는데 이제 부산에서 작년에 이사를 왔어요.
네네.
근데 와서 일단 저는 좀 감동을 받았던 게 그러니까 동마다 축제를 하는데 그 공연 앞에 이제 무대 앞에서 이제 수화를 해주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일단 감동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부산에서는 조금 그런 게 조금 <laughs> 덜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축제를 준비하시는구나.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 동마다 축제가 너무 다 잘 돼 있어서 곳곳마다 다 재밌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원구 월계동에서 왔어요. 이름은 김순자.
여기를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아, 신랑이요. 가자고 그래서 왔어요.
멋진 신랑!
저 첫 번째 신랑이요, 두 번째 신랑이요?
첫 번째 신랑인데 두 번째 신랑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살아요.
그 첫 번째 신랑이 두 번째 신랑이 된 사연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첫 번째 신랑은요, 술, 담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
네.
집을 나가면 1년 동안 안 들어왔어요.
선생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1년 동안 안 들어오시는 거?
두 번째 신랑은요?
아, 두 번째 신랑은요, 술, 담배를 끊었어요. 근데 그것도 그냥 끊은 게 아니고 당뇨가 심해가지고요, 안 죽으려고 끊었어요. 예, 술, 담배를 끊어가지고요, 모든 시간을 저한테 올인을 해요.
너무나 좋으시겠습니다.
예, 행복합니다.
여기서 제일 즐거웠던 게 어떤 거예요, 여기?
맛있는 거 먹고요. 이게 여러 가지 구경할 것도 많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더 기뻐요.
고맙습니다. 그 제일 맛있었던 게 어떤 겁니까?
아, 저 빈대떡하고요, 보쌈하고요.
예.
자, 오늘 석계역 달빛야행 어떠셨나요?
석계역 이 위에 떠 있는 달빛이 어둠을 가두어 버렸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밝고 맑게, 그리고 맛있게, 멋있게, 즐겁게 노닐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시골에서 밤에 잔치가 열렸을 때 그 느낌처럼 아주 따뜻하고 정감 있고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친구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달빛 여행, 석계역 달빛 여행 화이팅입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파이팅!
노원 시니어 유튜브 화이팅!